아따, 마 차박하려고 차 사는 건데. 뭐 정비나 차박 이런 것도 모두 차박하려고 사는 거거든요. 차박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웠을 때 하늘도 보고 싶고. 아, 행복해. 아, 이럴 때가 아니다. 어우, 비 내린 직후라 쌀쌀하네. 아까 계속 좀 비가 약간 추적추적 왔는데 갑자기 해가 엄청 뜨고 있어요. 날도 진짜 좋아, 갑자기. 와. 아, 날이 생각보다 뜨거워가지고, 어우, 이거 쉰다 쉬어. 아이스박스 안에 넣어놔야지. 지금 날이 생각보다 더워가지고, 지금 3월 말인데 왜 이렇게 덥지? 제가 내복을 껴입고 왔거든요. 일단 요 당부터 충전 좀 하고 나머지 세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안 갖고 왔다. 콩크. 일어나지나? 일어나진다. <laughs> 이렇게 남아요. 진짜 그림 같다, 근데. 와, 액자 같아. 와.
구름 진짜 예뻐요, 오늘. 그쵸? 와, 나머지 먹고 도착 세팅해볼게요. 아, 행복해. 근데 벌레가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 벌레 진짜 많아. 벌레. 파리인가? 여기 벌레, 벌레. 3월인데 벌레가 벌써 나왔어. 일단 여기 모기장부터 쳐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편하고 너무 좋아서 한동안 계속 이러고 있었어요. 아, 차박은 나 혼자만 해야죠. 벌레랑 같이 하기 싫다고요. 온 창에 모기장 설치를 해줍니다. 트렁크에 모기장 텐트도 설치해줍니다. 미세 틈새 모두 막아주기 때문에 벌레 원천 봉쇄! 이렇게 마감까지 해주면 아, 너무 좋다. 아, 맞다. 벌레 잡아야지.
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
아, 힘들다. 평소에 잘 먹는 스타일이 아닌데 바깥으로 나오니 정말 뭐든지 맛있네요. 이렇게 누워서 경치 좋은 구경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땀도 식히고, 아, 이런 게 힐링 아니겠습니까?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드디어 저녁 시간입니다. 아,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오늘 다들 뭐 이렇게 차박 힘들게 하시는 거죠? 저만 힘든 거 아니죠? 이게 안 익숙하다 보니까 뭔가가 하는 것도 없이 이렇게 힘든데, 근데 이 차 안속은 편안합니다. 되게 넓어 보이죠? 와, 되게 아늑해요. 자, 저녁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식빵 김밥. 김밥은 제가 집에서 싸왔어요. 아, 밖으로 나가서 1열 짐가방에 클렌징 티슈 가지고 왔는데 엄청 춥네요. 미치도록 추워서 히터 틀고 왔습니다. 자기 전 잠깐 틀 거예요. 세수를 못하는 허허벌판 위다 보니까 클렌징 티슈 갖고 왔는데 이거 진짜 강추합니다. 세수와 피부 보습을 같이 해주는 수년간 쓰고 있는 미용 아이템입니다. 잠옷, 네, 요거 입고 잘 거예요. 네. 어우, 따뜻해. 자, 과연 이 산타페로 1박을 했을 때 무리 없이 잘 수 있을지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아침이 생각보다 추워서 어제 친 모기장 대신 아침 해도 막아주고 바람도 막아주는 우레탄 모기장을 설치했다.
아쉽지만 집으로 가야지. 정리하는 게 진짜 귀찮고 힘들다. 아, 이거 카이카 에어건 완전 강추. 지금 보이는 건 쓰레기통인데 평소에도 잘 썼지만 이번 차박에서 완전히 편하게 썼다. 다 쓴 쓰레기는 이렇게 묶어버리고 아래 롤비닐 리필 방식이다 보니까 또 편하게 깨끗이 쓸 수 있다. 이번 차박에서 개인적인 넘버원 베스트다. 아, 차박 끝! 지금 몰골이 많이 아닌데 어서 집에 가서 빨리 씻고 싶네요. 생애에 제가 처음 차박을 해본 거라 굉장히 좀 어색하고 좀 어수선했어요. 또 요 싼타페 타고 또 재밌게 또 차박할 수 있을 것 같고, 아, 그리고 제가 요거를 오늘 저랑 차박 같이 여러분 간접 체험 같이 신나게 하셨잖아요. 네, 저희 싼존 채널 협찬사인 크레이지 몬스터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크게 쏜다고 합니다. 네, 하나는 무려 이 HEPA 필터가 들어간 싼타페 전용 순정 이 에어 컨디셔너 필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방향제인데요. 이런 식으로 생겼거든요. 방향제를 이 컵홀더에 끼울 수 있는 거거든요. 요거를 몇 분을 드리냐. 와, 무려 총 60분. 요거 30분, 요거 30분. 네, 참여 방법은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점점 날이 따뜻해지잖아요. 차박 많이 관심들 가지실 텐데, 네, 오늘 차박 영상 보면서 싼타페 괜찮네 라고 아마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요 협찬사 크레이지 몬스터 제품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차박 유튜버들 다 이러는 건가?